네, 감사합니다. 항상 긍정적이고 명랑하고 힘있게 살아가는 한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사람들이 그 비결을 묻습니다. 왜 매일 그렇게 긍정적이고 매사에 발기발랄하게 명랑하게 힘있게 살아가십니까? 저는 정말로 좌절도 걱정도 근심도 어, 낙심도 하지 않습니다. 그 비결, 그 비결을 좀 가르쳐 주십시오. 아, 저희 집에는 골방에 우리 특별한 전화기 한 대를 설치를 했거든요. 하나님과 직통전화를 설치해 놨거든요. 골방에 하나님과의 직통전화를 아, 어, 설치를 했다는 거예요. 인생이 캄캄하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답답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내 말을 이야기를 하면 다 소문이 퍼져가지고 어느 순간에 그냥 부풀려가지고 이렇게 오는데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내 기도 제목, 답답한 마음을 기도의 골방에 가서 하나님과 설치해 놓은 그 전화기를 들고 전화합니다. 그 전화번호가 어떻게 됩니까? 저 삼십, 저 삼삼삼 번호입니다. 저 삼삼삼 번호. <laughs> 제이알 저 삼삼삼. 음, 기억하십시오. 한번 보여주십시오. 저 삼삼삼 전화번호가 뭐냐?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입니다. 제이알 아니요 아니요 전에 예 제이알 저 삼삼삼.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 아멘. 이 전화번호를 들고 <laughs> 골방에 들어가가지고 하나님 앞에 삼십삼 장 삼 절을 펴놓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다 했고 크고 은밀한 일을 내가 보이겠다 했기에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 저는 전화합니다. 답답할 때, 어려울 때, 힘들 때 이 전화를, 전화를, 전화번호를 가지고 저는 날마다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용기를 주고 힘을 주고 다시 살아갈 힘을 주고 그래서 얼굴이 명랑합니다. 환합니다. 저희 얼굴처럼 환합니다. 예, 여러분의 얼굴이 환하기를 축복합니다. <laughs> 날마다 부르짖고 기도하고 하나님과 직통 전화로 여러분 날마다 전화하십시오. 옆에 있던 한 집사님이 저는 핸드폰이 있거든요. 하나님과 직통, 직통으로 하는 핸드폰이 하나 있습니다. 그, 그 번호가 뭡니까? 저는 놀러를 갈 때도 엠티를 갈 때도 어디를 갈 때도 뭐 어디를 갈 때도 이 전화번호를 들고 다닙니다. 번호가 뭡니까? 그랬더니 엠티 칠십칠 번이라는 거예요. <laughs> 엠티 칠십칠. 아, 우리 엠티 가잖아요. 대학교 들어가면.
엠티 칠십칠 번, 예, 뒤로 넘겨주시죠. 엠티라고 하는 것이 마태복음을 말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clears throat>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 아멘. 저는 <clears throat> 길거리에 가다가도 삶에 어떤 일이 있어도 너는 저는 이 엠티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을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찾으라고 했고 찾고, 구하라고 했으니 내가 구하고, 문을 두드리라고 했으니 끊임없이 열리도록 저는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있던 한 우리 한 권사님, 나이 많은 권사님이 아, 저 삼삼삼 잘 모르겠고 <laughs> 엠티 칠칠육도 모르겠고 저에게 좀 쉬운 전화번호 없습니까? 하나님 앞에 직통 전화번호 없습니까? 할머니, 할머니 권사님에게 무슨 있지요. 누구나 어려움과 어려움과 <clears throat> 어떤 사건이 터지면 어디에다 전화합니까? 일일구에다 전화하죠. 어떤 일이 터지면 당장 누구든지 어느 누구든지 일일구 번호로 하지 않습니까? 아, 맞아요. 누구에게나 일일구, 누구에게나 일일구는 누구나 일일구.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을 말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인생을 살면서 찾아야 할 때 열심히 찾지 않으면 찾, 찾, 찾아지던가요? 하나님께서 구하라 했는데 입을 크게 열어서 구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 했거든요. 계속해서 두드리라 그랬는데 여러분 두드리지도 않고 열리는 걸 봤던가요? 이력서를 또 내고 또 내고 또 내고. 저는 시험을 아홉 번을 떨어져 봤습니다. 또, 또 도전하고 또 도전하고 계속해서 도전하는, 두드리는 거죠. 여러분, 기막힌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여러분 오늘 전화번호, 하나님, 하나님의 전화번호 세 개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처음에 뭐였습니까? 저 삼삼삼 <laughs> 그리고 엠티 삼삼삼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그 다음에 누구에게나 누구든지 급할 때는 일일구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이 말씀 붙들고 여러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전화번호를 가지고 여러분이 기도에 정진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그 속에 들어있습니다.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그 속에 들어있습니다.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히브리서에 보니까 각 사람에게는 천사가 한 명씩 있답니다. 각자의 모든 돕는 천사가 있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천사가 우리의 기도를 금향로에 담아서 하늘 보좌로 올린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래서 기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그랬습니다. 믿습니까? 죽은 물고기는 아무리 큰 고기라 할더라도 떠밀려 갑니다. 그러나 작은 물고기는 살아있다고 하면 치고 올라가는 거죠. 작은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여 힘있게 기도하다 보면 작은 믿음을 가지고 기-, 말씀 한 구절 붙들고 기도할 때 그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는 거죠. 우리 속에서 불안한 거, 염려되는 거, 될까 안 될까, 이번에 또 떨어질까 또 붙을까, 불안한 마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마음들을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할 때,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우리 속에서 막 살아서 역동하고 요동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그렇지. 무너져도 나는 다시 일어난다. 일곱 번 쓰러져도 내가 여덟 번 다시 일어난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직통 전화번호 세 개를 가지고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기도하기를 축복합니다. 너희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일하시겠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은 여호와라 말씀하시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겠다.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부르짖고 기도할 때 내 인생의 광야와 같은 그곳에 길이 내고 사막과 같은 그곳에 강을 내고 반석에서 물을 내고 인생의 수많은 풍랑을 겪을 때 그것을 뛰어넘어가게 하고 풍랑을 잠잠하게 하고, 여러분 기도에는 그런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올해 표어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요청이요 하나님의 간청입니다. 기도에 정진해봐라. 기도에 한번 정진해봐라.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꼭 교회 안 나오더라도 시간을 정해놓고 올 한 해 여러분 기도에 정진해 보십시오. 어떤 문제를 가지고 어떤 여러분의 상황을 가지고 한번 전심으로 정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우리는 보내는 시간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보내는 먹고 마시고 즐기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것은 소비의 시간입니다. 소비하는 거죠. 우리 인생이 길어야 팔십, 구십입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살면 우리의 시간, 세상의 시간은 줄어들지요. 우리의 이 땅의 시간은, 소비의 시간은 점점 줄어듭니다. 언젠가는 끝이 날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의 시간은 생산적인 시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헌금, 이 헌, 헌금과 헌신은 하늘에 쌓인다 그랬습니다. 하늘에는 생명책과 행위록이 딱 두 권이 있다 그랬어요. 우리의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시간과 삶의 행위를 행위록에 기록해 놓는다 그랬습니다. 이, 이 행위록의 기록은 생산적인 시간이라는 거죠. 주님이 만날 배울 시간은 점점점 가까우고 우리의 소비되는 시간은 점점점 줄어들어갑니다. 여러분 어디에다 여러분의 인생을 투자하겠습니까? 소비의 시간에 투자하겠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점점점 가까이 다가오는 이 생산적인 일에 우리가 시간을 투자하겠습니까? 당연하죠.
올 한 해 전화번호로 수시로 기도의 골방에서 기도함으로 여러분의 시간을 생산적인 시간으로 바꾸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다 보면 길이 열리고, 기도하다 보면 강이 열리고, 막혔던 일들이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이렇게 풀어내 놓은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다윗의 결론도 기도였습니다. 다윗이 십삼 년 동안 쫓겨다니고 들판으로 광야로 자기 사, 자기 장인어른에게 죽임을 당하려는 그런 상황 가운데 쫓겨다닙니다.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다윗의 결론은 기도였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상반된 두 단어가 계속해서 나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부딪히는 상황, 상반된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집니다. 오 절을 한번 보십시오. 오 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clears throat> 기쁨이 오래. <clears throat> 여러분 보십시오. 노염과 잠깐, 은총과 평생이라는 단어입니다. 노염은 잠깐이다. 평, 은총은 평생이다. 여러분 노염이 뭡니까? 노여움, 노여움. 사전을 찾아보니까 분하고 섭섭하고 화가 나는 상태를 노염이다. 분하고 화가 나고 섭섭한 상태. 여러분 이 노여움은 잠깐이고 은총은 평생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위에서부터 내리는 은혜의 충만함은 평생 간다. 저녁과 아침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저녁에는 슬, <clears throat> 울음이 깃들지라도, 울음이 깃들어도 잠을 못 이루는 밤이 있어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려다 태양이 떠오릅니다. 환한 태양이 떠오릅니다. 인생의 여명이 밝아오는 날이 있다라는 거죠. 캄캄한 방에서 눈물로 보냈다 할지라도 환히 떠오르는 여명의 그날 새벽이 온다는 거죠. 칠 절에 보니까 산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구 절에는 무덤이라는 단어가 나오며 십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에 또 상반된 단어가 나옵니다. 같이 읽습니다. 주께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느니라. 아멘. 슬픔과 춤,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했다. 여러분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한다. 슬픔의 인생을 살지요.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고, 그리고 베옷을 벗기고, 여러분 베옷은 까칠까칠한 옷입니다. 살까치에 닿으면 까칠거립니다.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다. 여러분 띠가 뭡니까? 아이들을 업을 때 띠를 좀 갖고 와라. 그래서 허리에다가 우리 아이들을 업고, 예, 부엌에서 일을 하죠. 띠를 띄우셨다. 저와 우리 모두는 동일하게 이십사 시간의 시간을 살아갑니다. 저만 이십오 시간을 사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이 스물세 시간 사는 건 아닙니다. 모두 다 똑같은 이십사 시간을 삽니다. 그런데 이 살아가는 동안에 살아가면서 어떤 사람은 은총의 시간을 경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은총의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노여움에 처한 상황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분하고 섭섭하고 화가 난 상황에 빠질 수도 있는 거죠. 또 어떤 경우에는 저녁과 같이 캄캄한 밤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문을 두드렸는데 열리지 않는 문, 캄캄한 인생의 밤이 있습니다. 저희도 한 구 년 동안 캄캄한 밤 속에 살았죠. 근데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문을 활짝 열어주니 아침에 떠오르는 찬란한 태양처럼 한순간에 회복시켜 주시는 거죠. 누군가는 인생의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을 맞는 그런 인생을 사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누군가는 캄캄한 밤에 눈물로 한숨의 시간을 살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덤처럼 가장 낮은 곳 스올에 내려갔도다. 산과 같은 높이 올라가서 사람들로부터 칭찬받는 삶을 살아갈 때도 있고, 무덤처럼 낮은 곳에 처하는 경우 아무도 찾아오지 않고 사람 만나는 것도 힘들고 캄캄한 문을 닫고 무덤 속에 사는 것처럼 사는 인생도 있죠. 그런 시간도 보낼 때가 있습니다. 기쁨으로 춤을 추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슬픔의 베옷을 입고 슬퍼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그런 경우도 있죠. 춤추는 시간도 있는가 하면 베옷처럼 힘든 옷을 입고 살아갈 때가 있다라는 거죠. 다윗이 이 처한 모든 상황을 겪어보았습니다. 모든 아픔을 겪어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회복하는 것도 보았습니다. 동일한 하루를 살아가지만 우리 모두는 이처럼 각자의 처한 상황이 다 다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있습니까? 여명의 아침처럼 여러분의 인생에 밝은 인생이 있습니까? 아니면 잠을 못 드는 밤이 있습니까? 깔깔한 깔, 까칠한 옷을 입으면서 계속 삶에 부딪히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기쁨, 슬픔이 변하여 기쁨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노여움의 시간 속에 살고 있습니까? 은총의 시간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절망의 자리에서 끌어내시는 우리 하나님의 역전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 일 절과 삼 절에 보면 끌어내사 끌어내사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끌어, 일 절에서도 끌어내사, 삼 절에서도 끌어내사. 우리 삼 절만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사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끌어내었다, 끌어내었다. 일 절에서 내 주께서 높은 곳으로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셨다. 이 표현이 나옵니다. 끌어냈다는 말을 원어를 찾아보니까 이렇게 닫혀있는 것을 끌어내는 것, 감옥과 같은 것을 끌어낸다는 것도 있지만 깊은 웅덩이에서 물을 퍼올릴 때도 쓰는 단어였습니다. 가장 낮은 곳에 있는, 그 처해 있는 물을 끌어올릴 때도 쓰는 단어가 끌어내는 단어였습니다.
두레박을 터서 우물에 깊은 물을 끌어올릴 때 사용하는 단어. 내 원수들이 기뻐하지 못하도록 자신을 끌어내었다. 하나님께서. 삼 절에 보니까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셨다. 원수들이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을 자꾸 조롱합니다. 원수들이, 세상의 악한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계속해서 비웃고 조롱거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끌어내 주십니다. 그 공간에, 그 공간에 있지 않도록 끌어내 주시죠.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셨다. 스올이라고 하는 그 말은 깊은 곳을 말합니다. 지옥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내 인생의 지옥과 같은 시간, 절망과 같은 시간, 아픔의 시간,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끌어올려 주신다. 아멘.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지 않고 끌어내 주신다. 그 무리 속에서 있지 않게 끌어내 주신다. 상황이 어려운 가운데서, 고통의 자리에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끌어올려 주신다. 회복해 하신다. 악한 상황에서 끌어내시고 불리한 상황에서 이끌어 주시고 슬픔의 자리에서, 분노의 자리에서, 한숨의 자리에서 끌어올려 주신다. 이 하나님 고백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일이 어떨, 어떨 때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우리를 끌어올리시는 하나님 언제 이렇게 하신지 아십니까? 부르짖고 기도할 때였습니다. 상반된 상황을 역전시키는 비결은 다윗의 오늘 말씀해 보니까 기도였습니다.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인생을 역전시키셨습니다. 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느니이다. 아멘. 구 절을, 팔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그랬습니다. 시인은 다윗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했다. 여러분, 세상을 돌파해 나가는 힘이 어디인 줄 아십니까? 내가 세상을 향하여 수많은 어려운 문제를 돌파해 나가는 것은 나의 노력으로, 나의 의지로가 아닙니다. 세상의 권력으로 돌파해 나가는 거 아닙니다. 나의 돈으로, 나의 능력으로 돌파해 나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선진들은 인생의 모든 문제를 영적인 문제로 해석하여 기도로 돌파해 나갔습니다. 모든 문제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내 인생의 모든 상황에 처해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때로는 슬픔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아픔과 고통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있다. 이것을 믿기 때문에 모든 믿음의 선배들은 기도로 돌파해 나갔던 것인지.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 새로운 문을 열어주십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올 때 새로운 길이 열리고 문제의 해결점이 기도의 자리에서부터 거기서 새롭게 풀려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기로 마음 먹었다고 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내가 이제 기도를 해야 되겠구나. 내 인생이 기도가 중요하기에 기도를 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그러한 마음으로 기도의 자리에 나왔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드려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앞에 항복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항복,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인생의 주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기도의 자리에 나왔다는 거거든요.
기도 응답의 첫 번째는 회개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너희는 요엘서 이 장 십삼 절을 보니까 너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회개의 기도입니다. 옷을, 찢, 음, <clears throat> 옷을 찢지 말고 너희 마음을 찢어 하나님 앞에 간구해라 그랬거든요. 그런데 사단 마귀는 끊임없이 기도의 자리에 나온 것을 우리의 발목을 잡습니다. 좀 더 시간을 지나고 다음에 이것이 다 해결되면, 그리고 게으름과 나태함을 주면서 다음에 하게 합니다. 다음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게 합니다. 또 은밀하, 은밀히 즐기는 나의 죄 때문에 기도의 자리에 나가지도 못할 때가 있습니다. 기도의 죄악을 끊지 않으면 기도의 자리에 나갈 수가 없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그러진 모든 관계를 다시 똑바로 펴는 그 순간은 기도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사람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에 막혀있고 어그러져 있는 모든 관계를 펴는 것은, 뚜는 것은 기도의 자리라는 거죠. 기도의 자리에서는 우리는 믿음이 형성됩니다. 문제는 상황과 문제는 그대로 있으나 우리의 믿음의 눈을 떠주게 만들어주는 거죠. 상황과 문제를 뛰어넘는 믿음의 눈, 해석의 눈을 들어줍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속에 문제를 바라보는 문제의 해석, 해석을 달리 해주십니다. 왜 이 문제가 지금 여기에 나에게 일어났을까? 이 연단을 통하여 무엇을 지금 나를 훈련시키시는 건가? 이 어두운 상황을 가지고 이 고통의 질병을 나에게 주신 이유가 뭘까? 기도의 자리에서 새롭게 해석을 한다는 거죠. 새로운 해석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정금같이 나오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기도는 믿음을 키워주고 그 믿음을 통하여 새롭게 해석하고 새롭게 해석을 통하여 정금 같은 믿음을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말씀의 시인은 팔 절에서 놀라운 말씀을 합니다. 우리 팔 절, 구 절, 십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구 절, 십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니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아멘. 주께 부르짖고 간구했다. 여러분, 간구라는 단어가 뭡니까? 간절히 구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쏘아 쏟아서 간절히 구하는 게 간구입니다. 정진이라는 단어와 간구라는 단어가 똑같습니다. 정성을 다하여 앞으로 나아가는, 기도의 앞, 기도를 앞으로 나아가는 것, 간절히 구하고 앞으로 나가는 것이 정진이죠. 여러분, 건성으로 하면 모든 것이 건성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건성으로 건들건들 살면 그런 인생 됩니다. 건들건들한 인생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나 정진하겠다. 내가 뭔가에 집중하고 간구하고 정진하겠다. 지난날의 시간을 끊고 지난날의 삶을 단절하고 내가 이제 간구의 삶, 정진의 삶을 살겠다.
골방으로 들어가 그런 기도하면서 새롭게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기도의 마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를 통하여 끌어올리십니다. 낙심과 좌절의 자리에서 끌어올리고 눈물과 한숨의 자리에서 끌어올리고, 그 끌어올리는 이 비결은, 이 회복의 은혜는 오직 기도에밖에 없습니다. 갈멜 수도원의 기도의 내용은 아주 단순합니다. 하루 내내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데 기도는 딱 두 가지만 해라. 두 가지 내용은 다른 거 막 할 필요 없다. 두 가지만 해라. 보여주시죠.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주여, 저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소서. 너무나도 단순한 기도입니다. 예전에 한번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이 단어는 하나님께서는 내 지금의 상황, 우리 자식의 모든 지금의 형편 상황, 우리 남편의 상황 다 알고 있죠. 하나님이 다 알고 있죠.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내가 굳이 이 말 저 말 수식어를 붙여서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을 아시죠. 모든 형편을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저의 입을 닫고 자비를 구합니다. 긍휼을 구합니다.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이 기도만 하라는 거죠. 밥을 먹고 일을 하고 노동을 하고 모든 순간에 이 두 단어의 기도를 하라는 거죠. 자비를 구해 주십시오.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와 부르짖다 보면 어느새 믿음의 확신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들의, 우리 자식의, 우리 남편의, 우리 아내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이 아시고 불쌍히 여기서 풀어주신다는 믿음이 생깁니다. 그러면 내 속에서 감사와 기쁨이 나오죠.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드리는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한 부부가 아이를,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여섯 살이 되었습니다. 갑자기 한쪽이, 한쪽이 떨림의 현상이, 얼굴에 경련이 일어나고 틱처럼 계속해서 경련이 일어나는 겁니다. 외아들 아들을 끌어안고 이 병원 저 병원 다녔으나 경련이 멈추지를 않습니다. 교회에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단 두 마디, 이 부부는 이 아이를 끌어안고 얼굴을 손에 대면서 이 아이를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쓰다듬으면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한 달, 두 달, 세 달. 근데 어느 날 두 부부 사이에 그 기도를 다 드리고 난 후에 위로와 평안이 찾아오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고쳐줄 걸 믿었습니다. 그 부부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를 회고하면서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를 반드시 낫게 하시라는 확신을 우리 부부에게 주셨습니다. 부부에게 주셨는데 다음날 아침 일어나 보니 또 얼굴을 경련이 일어나는 겁니다. 또 틱처럼 이렇게 계속 떠는 겁니다. 실망을 했겠으나 이 부부는 실망하지 않고 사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육 개월이 지나서야 아들의 얼굴이 점점점 정상으로 돌아왔다는 거죠.
여러분, 기도의 응답이 금방 주어지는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믿음을 놓지 않고 한순간도 기도를 의심하지 않고 끊임없이 계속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오늘 말씀 십 절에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십 절을 보고 십일 절 보고 말씀을 정리합니다. 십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다윗의 기도는 딱 두 가지였습니다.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이 다윗의 기도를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도와주소서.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는데. 할렐루야. 아멘. 은혜를 베푸라. 나를 도와주십시오. 다윗이 그렇게 기도했을 때 그의 인생에 풀려졌습니다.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였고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의 옷을 띠를 띄워 주셨다. 마침내 다윗은 성군이 되어버리죠. 왕이 되어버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 슬픈 베옷을 벗기고 기쁨의 띠를 띄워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노여움은 잠깐이지만 평생의 은총을 주시는 하나님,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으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 다윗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일 줄 믿습니다. 이 영광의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기에 의심하지 마시고 기도의 골방에서 핸드폰으로 골방에서 기도하고 말씀 붙들고 기도함으로 반드시 들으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올 한 해 정말로 기도의 정진함으로 부흥의 원년이 되는, 사막의 길을 내고 광야의 길을 내고 사막의 강을 내는 기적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